뭐야 여기는? 엄마? 아저씨 들어올 것 같은데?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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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래로 왔어. 뭐야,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드디어 헬로 네이버 2 2탄이 출시됐어요. 원래대로라면 2022년도 12월 6일, 아직 한 4일 정도 남았는데 예약 구매를 하면 미리 플레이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예약 구매를 미리 해놨기 때문에 전에 데모도 몇 번 해보고 베타 나왔을 때도 해봤는데 일단 새 게임 있고 부가 컨텐츠 있네? Back to School 있고 헬로콥터 있고 Late Fee가 있어요. 이게 디럭스 버전이라서 모든 DLC 포함이기 때문에 DLC 개념 정식 해보고 또 DLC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New game. 까마귀스. 이 아저씨 과속하시네. 당근 코스염. 뭔가를 적고 있는데, 아, 실종 아이들에 대해서 조사를 하는 기자인 거야, 이 친구가. 사진기를 들고 증거를 수집하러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온 거죠. 밤 됐네? 커피 한 잔 마셨더니? <laughs> 커피를 한 12시간 마셨나? 저 뭐 있어. 아, 고양이네. <laughs> 데모 버전에도 붕어빵 주니까 열쇠 줬던. Oh my. 증거 포착. 잡혔다. 이웃집 아저씨. 아이 데려가는 거 딱 걸렸어. 삽자로 들고 와. <laughs> 빨리 도망가야겠다. 죽는다, 니 죽는다. 차키 그거 맞아, 녹색? 오. 큰일 날 뻔? 기자가 목숨을 걸고 하네. 헐. 와, 차 박아서 여기로 나온 거야 지금. 어허? 이거 톱니 찾아서 여는 거 이거 데모 해봤거든요. 일단 이거 깨야 돼. 이거 깨려면 빠루가 있어야겠지. 빠루로 빠생이야 하고 잡어. 그럼 톱니를 얻고 설치를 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파란색과 빨간색이 필요한 거지. 열어야 되는 거고. 오케이. 톱니. Good. 빨간색 톱니 하나 남았어요. 저 위치가 여기 있었나 보다. 사다리 넘어가서 올라가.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서 꼭대기에 하나. Good. 그리고 내려와. Nice.
쭈쭈쭈쭈쭈. 오! 전에랑 틀리네, 데모랑. 데모에서는 까마귀 날라갔었는데. 아, 잡혔어. 수염 아저씨한테. 일어나 보니 여긴 어디인가? 클라운모? 칼로원모? TV가 나오네? 뭐지? 야간 경비원을 취직시켜준 건가? <laughs> 기재하지 말고? 아저씨 일하고 계시는데? 아, 이 아저씨 경찰인가봐. 경찰복 입고 있잖아. 경찰이 이 아이가 실종된 이 사건에 연루돼 있어. 경찰이니까 지금까지 안 걸리고 그랬던 거구나. 뭔가 아이템들이 많다. 카메라구나. 카메라 드론. 드론 같은 개념인 거야. 일단 나중에 쓸 일이 있겠지? 가방도 있고 CCTV도 있어. 아, 보는 거구나. 설치하고. 이 친구가 missing. 근데 영어가 조금 이상하게 바뀌었다. 스펠링 순서가 좀 바뀌었네. 뭔가 뒤집힌 느낌? 영어가 좀 뒤집혔어. 여기가 왜 이런 크로스 맵, 전체 맵. 이 아저씨도 커피 무지하게 좋아하시네. TV 애니메이션 나온다. 까마귀. 이 아저씨 아이를 노려보고 있어. 불이 났어. 도망가. 잡혔네. 무덤가. 살았다고 생각했지만 산 게 아니었어. 이 동네 이 동네 아이들이 전부 다 실종이 됐구나. Oh my. 뭐야, 동물 배에서 뭔가를 꺼냈어. 그걸 걸렸나? Welcome to Ravenbrook. Hello neighbor. 하나의 짧은 애니메이션이네. 소리 냈어, 이 녀석들. 아, 안녕하세요, 아저씨. 오래간만이에요. <laughs> 오랜만이라고요, 아저씨. 애니메이션 꽤 기네? 밑에 숨었지만 열쇠가 많아. 열쇠 다 풀었어, 근데. 자기가 잠가놓고 이제 자기가 못 열어.
Why are you stopping? Get in here!
He never chases me past his property line. Weird, huh?
아, 이 아저씨는 집을 벗어나서는 못 따라온다. 어느 정도 공략법을 알려주는 것 같아. 오케이. 마을이 엄청 넓어졌네. 전에는 좀만 가도 못 가게 만들어놨거든요. 여기 조심하래. 못 가게 막아놨는데. 나중에 저기 오픈되려나 보다. DLC. 여기 플라밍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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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징어 게임이네? 차로 여기를 이렇게 해놓은 거 보니까 여기 무슨 일이 있었는데 차 한번 열어볼까? 차문 안 열리고 왠지 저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 느낌? 몰래? 뛰어 들어가 볼까? 궁금하잖아? 오, oh my. 냉장고? 뭐야, 숫자가 있어. 4? 아, 이거 전에 장난감 맞추던 거였는데? 장난감을 얹어놓으면 이게 열렸었어. 데모 버전이었는데 이거는 전에 헬로네이버 아저씨 집이었는데 지금은 경찰복으로 바뀌었구나. 여기 치킨 있었고. 어? 변기에도 있네? 이거 안 열어봤으면 어쩔 뻔? 들어올 수도 있어. 소리 내면. 또 있다. 이건 뭐야? 아, 이것도 열어야 돼. 아마 이 숫자가 관련된 거지 않을까? TV. 여기도 만화 나오네? 푸드 네이처라고 하는 것 같은데? 뭔가 자연 다큐멘터리 좋아하셨구나. 이거 진짜 안 어울리게. 여기 또 있다. 안 들어져. 아, inventory가 다 찼어. 일단 이런 거 버리고 일단 빠루는 있어야 되고. 어? 시계 울렸어. 어? Oh my? 오! 시계 소리 듣고 들어온다. 괜히 울렸네? 밖에 이렇게 두어야 되는데. 올라가. 아, 저기 못 올라가네? 오. 오. 이거 맨 아닐까, 맨? 나오는 거 같아. 안 나왔어? 아니면 맘? 맘 가능성 있어, 맘. 띵동! 안 열리네. Oh my. 맞아. 여기 이거 다 열어야 되는 거였어. 4개. 그리고 여기에서 뭔가 증거 수집품이 있었나 보다. 위에 있다. 인형, 인형. 오케이. 오케이. Good. 찾았어.
두 개, 세 개, 두 개를 더 찾아야 돼, 인형. 아, 가위로 올라갈 수 있게 돼 있네. 가위 찾아야겠다. 오, 깜짝이야. 아, 이게 잡힌 거야? 아, 아이템 다 뺏겼어. Oh my. 다시 찾아야 되는 거야? 아, 다시 있네, 그 위치에. 그래도 빠루는 주셨다. 오케이. 인형. 굉장히 단순한 데 있었네. 그럼 나머지 하나 인형. 가위가 이 집에 없어. 여기면 덤블링이 있네? 띠용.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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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띠용. 나무의 집이 있네? 새집 같아? 아, 제가 인상을 쓰고 있어. 아, 이거 종이 로봇 맞추면 배에서 아이템 나오는 거예요. 내 데모를 해봤기 때문에 쉽게 할 수 있네. 아, 이거 손잡이 필요하네. 뭔 소리야? 이거 치킨 소리. 아, 여기 열려. Good. 설치. 팔을 움직이다 보면 맞춰지는 소리가 날 텐데. 이거, 열렸다. 오케이. 설치를 해서 당기는 거지. 아, 여기 가위 있구나. 여기서 가위를 얻는 거야. 됐다. 왔다. 얘가 밀어줘, <laughs> 가위를. 아이고, 고맙네. 이거 그냥 뜯어가지고 열면 되지. 이렇게까지 해야 돼? 이제 이걸 가지고 아까 그 위에 못 올라가게 막아놨던 거를 끊으면 되죠? 일단 아저씨한테 안 들키게 뒷문으로 들어갑시다. 그치? 아저씨가 안에 있을 수 있거든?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림 뒤에 있다. 100%. 뭐야 이거? 아, 이것도 CCTV 확인하는 거네. CCTV 보고 뭐 그럴 시간이 없다고. 아이템이나 빨리빨리 주라고. 오! 아, 설마 내 가위 있다. 가위랑 빠루는 안 뺏는구나. 아, 위에 있어, 위에 있어. 돌아다니고 있어. 들어왔지, 들어왔지. 못 봤어, 못 봤어. 어? 간다. 소리 내지 말고 아이템을 찾아야 되거든? 뭔가 사진이 있어. 아, 왔다, 왔다.
아, 여기도 레버가 있구나. 아이템 표시가 잘 안 되기 때문에. 비밀의 공간이 있었어. 가위로 자르고. 이건 뭐지? 배터리? 빠루로 한번 설치해볼까? 아하, 여기 설치. 그리고 이걸로 본다. 아, 그러네. 보네. 오, 이런 식으로 번호 매겨서 CCTV 감시. 아저씨가 어디에 오는지. 여기도 문이 있구나. 오, 새로운 방이야. 조이스틱. 아, 여기다 배터리 있는 거야. 요거. 그리고 당겨볼까? 미니카 간다. 아래로 들어갔어. 뭐지? 뭐야? 아, <laughs> 열쇠. <laughs> Thank you. 요건 가위 쓰게 돼 있다. 오케이. 사진을 이렇게 수집하네? 사진 일단 두 조각 수집. 아, 여기다가 맞춰. 어허. 아직 두 장이 더 필요하네. 한 장 더 있다. 좋아, last 한 장. 아이템이 안 보여서 조금 화면을 좀 밝게 하자. 여기서 여기 좀 밝게 했어요. 밝으니까 좀 보기 좋다. 아, 저기 위에 거미줄이 있었네. 이걸로? 이건 뭐야? 웬 아령? 웬 아령 무게추가 있지? 아, 여기다. 뭐, 던져? 던졌어. 그럼 뭔가 어딘가 열렸나봐. 아하, 장롱이 열렸네? 맞춰 넣으면 되겠죠? 됐다, 열렸다. 뭐지 이거? 아, 두 번째 열쇠. 아, 근데 안 들어져. <laughs> Good. 좋아, 열쇠 두 개. 열쇠 네 개를 열면 되는 거잖아? 아래에서 엄청 바쁘신 것 같은데, 아저씨? 문 엄청 열고 닫고 하고 그러고. 왔다! 내가 가야 될 곳에 아저씨가 계속 계셔. 일단 문 닫아.
하나 열고. 안 맞지? 됐어, 이제 두 개. 요거 맞춰야 되거든요. 전에 이거 not이었던 것 같아. Not. Not 아니다. 부정하는 거. 오케이. 아, 여기 있었네. 빠루 또 주네? 빠루는 있으니까 안 들어도 될 것 같고. 이거 인형? 오케이. 앞에 계셨네. 이대로? 일로 오네? <laughs> 알람을 넣어야 될 것 같아. 알람. 위에서 알람을 넣어서 위로 오시게 한 후 나는 다시 내려가는 거지. 여기 있다. 시계. 시계 누르면 숨어 있다가 올라올 거야. 여기서만 왔다 갔다 거리는데? 뭐야 이 아저씨? 어? 문이 고장났나? 문 고치시나? 물로 가야 되는데? 버그인데 아저씨? 여기서만 왔다 갔다 거리는데? 이 아저씨, 이 이상한 아저씨네? 어라? 안 맞네? 순서가 있나봐. 꼬마아이가 먼저? 그 다음에 아저씨? 아니면 이렇게? Nice. 이거 마지막 열쇠 아닌가? 아니네, 하나 더 있네. 오케이. 이거 하나 더 풀어야 돼. 마지막 열쇠는 아마 여기 안에 들어있나 보다. 지금 18. 이거 번호 맞춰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전에 번호를 오케이. 일단 모든 숫자는 찾았는데 1984 아닐까? 1984? 1984? 설마 또 프레디? 과연? 1984. 맞았어! Oh my. 모든 게임은 1984로 통한다. 이제 이거 숫자 필요 없는 거죠? 버리고. 오케이. 탈출. 우리 지하방까지가 데모였어요. 아, 이거 열고 나가야 되나? 여기서 끝났었는데 이제 deluxe full game 나왔으니까 여기서 더 풀줄을 풀어서 나가야 된다는 얘기. Closing the, 이게 수메움이 아니라 museum인가 봐. 그러니까 closing museum. 사진 종결? 어? 사진을 보니까 열쇠가 나오네? 뭐지? 마술이라도 부린 건가? 희한하네. 오케이. 종이 비행기? 아. <laughs> Help me.
누군가 도와달래. 이 기자한테 소스를 보낸 거지. 아까 museum이라고 돼 있는 거 보니까 그 museum으로 가야 되는 것 같아. 뭔 소리야? 뭐야 이거? 왜 날파리 같은 게 있지? 오! 공중에서 보는 거야 이거는? 공중 드론 CCTV네? 많이 발전했네? 여기 clear 하니까 이제 경찰차는 사라졌어요? 여긴 어디지? 뭔가 아이방 같은데? 안 들어가죠. 여기 동네 자체가 다 폐허가 됐네. 아이들이 다 사라져가지고 동네 자체가 폐허가 됐어. 비행기로 막 도배가 돼 있다 바닥이. 여기다. 수메움. 수메움이 아니고 museum. 올라가 볼까? 빨가서름한데? 아, 여기도 베타와 데모에서 플레이를 해봤던 것 같아. 여기도 대놓고 꽉 잠겨있네? 큰 걸로 잠겨있네? 어? 삽? 내가 삽도 이용해? 뭐지? 뭐야, <laughs> 삽 들더니 기절했어. 아이고 무거워라. 삽질 기사 탄생. <laughs> 아, 이 아저씨 이거 기자 이거 안 되겠네. 이거 허약해가지고 삽질하고 있어. 뭐야 여기는. 엄마? 아저씨 들어올 것 같은데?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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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래로 왔어. 오, 오. 어? 아, 여기가 이 기자의 집인가 보네. 뭔가 악몽을 꾸는데요? 이웃집 아저씨는 과자집 주인이랑 뭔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리고 여기가 헬로네이버 이웃집 아저씨가 주인공을 잡아서 가두는 데가 아니고 주인공의 거치소였던 거치소. 어? 거울에 주인공이 안 나오네? 계속 악몽을 꾸고 있네? 그러면 이번엔 과자집으로 가야 되나 본데 저기? 우. 어? <laughs> 아, 이 허약 차질 이거 안 되겠어. 이 아저씨 이거. 왔어. 캐버리가 아니고 베이커리인 것 같아. 베이커리. 뭔가 영어가 자꾸 이렇게 살짝씩 꼬아놨네. 사다리가 있네. 올라가 볼까요? 뭐가 있을까요? 잠깐만. 빠루로 깨지네. 오케이. 강아지를 좋아하시는구나. 이거 열어야 돼. 이거 열어야 되고. 커피. 여기도 가위주네. 침대가 뭔가 여성여성스러워. 깜짝이야. <laughs> 숙녀의 방에 함부로 들어오면 안 되는 거였어. 근데 숙녀분이 좀 헬로네이버 아저씨 닮았는데? 여동생인가? 오빠는 경찰, 여동생은 빵집. 왜 봐, 똑같이 생겼잖아.
어? 뭐 하시는 거야? 하는 척만 하네? <laughs> 저기 누나, 누님? 사장님? 하는 척만 하지 마시고요. 춥나? 빵을 굽는 게 아니고 추우신가 본데? 장갑 끼고? 손 시려? 또 하는 척? 저기 고양이 있네? 졸로 갔네 고양이. 오케이. 뭐야 이거? 숫자 찾아야 돼? 그래서 이거 열어? 오케이, 좋아요. 헬로네이버 2탄 나와서 해봤고, 일단 나는 예전에도 베타 버전을 해봐서 조금은 어느 정도는 알고는 있어요. 이 퍼즐 푸는 거에 대해서 이해도 있게 플레이 가능했는데, 걸렸다. 걸렸다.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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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베이커리 편은 다음에 이어서, 다음 파트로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블레이드 위버였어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바.